그렇죠. 일단은 there is, there are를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일단 비동사부터 먼저 이야기를 잠깐 해봅시다. 비동사, 우리 흔히가 알고 흔히 알고 있는 am, are, is 현재형. 과거는 뭐였어요? was하고 were 이런 것들이 과거. 이런 비동사들의 뜻이 뭡니까? 비동사 일단 과거형은 일단 뺄게요. 현재형만 얘기할게요. 뜻. 비동사의 뜻 얘기할 수 있어야 되죠. 뭐뭐 이다, 뭐뭇이 있다, 그 다음에 뭐뭇이 되다. 요 세 개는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다시 한번 따라해봐요. 이다, 있다, 되다. 그렇죠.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이다, 있다, 되다로 대표되는 이 비동사의 문장의 기본적 형태는 은는 이가에 해당하는 주어가 먼저 나오고 비동사가 나오고 나머지 말이 나옵니다. 맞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He is my brother 뭐 이런 식으로 B R O T H E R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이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공부할 친구는 바로 뭐냐? 주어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있느냐? 비동사 뒤로 옮겨갑니다. 그럼 주어가 어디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뒤에 있죠. 이상한데요? 맞아요. 앞에 해석하지 않는 there를 집어넣어서 주어가 있다라고 해석하는 문장이 바로 there is, there are 구문입니다. 그러니까 주어가 뒤에 나오죠. 주어가 뒤에 나와요. 요 주어를 가지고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라면 is를, 주어가 복수나 아니면 이인칭이라면 are를 쓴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 거죠. 일단 개념, 잘, 개념 알겠어요? 여기서 일단 기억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주어가 어디 있다? 뒤에 있다. 해석은 뭐다? 뭐뭐 주어가 있다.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하는 구문입니다. 이때 there는 해석을 하느냐 안 하느냐? 해석을 하지 않죠. 그렇죠. 어, 일단 문장 봅시다. There were many pretty paintings. 많은 예쁜 그림들이 were네, 과거네, 있었다가 되겠죠. 많은 예쁜 그림들이 있었다. On the walls, 벽에 라는 말이요. 여기는 오늘 어디 어디에죠. 그렇죠. 벽에 많은 예쁜 그림들이 있었답니다. There는 해석 안 했고요. 문장의 주어가 many pretty paintings죠. 복수니까 누구 썼어요? 복수니까 were를 썼죠. 그렇죠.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 복수인데 왜 were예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은 비동사를 공부를 안 한 거예요. 그럼 그 경우에는 다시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비동사 언제 현재형, 뭐 과거형 이런 것들, 뭐 복수형 이런 것들 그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이 말 이해 못 합니다. 예, 스스로의 그 어떤 부족함을 탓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미 중학생입니다.
일 번이에요. There is, there are. 뭐뭇이 있다라는 뜻으로 주어의 주, 주로 사물이나 사, 사람이나 사물의 수와 위치를 나타낼 때 쓴다. 중요한 말 아니죠. There는 특별한 뜻이 없고 해석 안 한다 그랬죠. 문장의 주어는 비동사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가 된다. 주어가 어디 있다? 뒤에 있답니다. 단수 명사가 뒤에 오면 is가, 복수 명사가 뒤에 오면 are가 된다가 됐습니다. 오케이, 밑에 볼까요? There is a ball in the box. 상자 안에는, 이 부분은 뭐 부사구에 해당하는 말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죠. 상자 안에는 공이 몇 개야? 한 개네. 그러니까 is를 썼죠. There are many books on the table. 탁자 위에 마찬가지로 부사구입니다. 신경 쓸 필요 없는 부분이고 many books는 복수니까 are를 썼네요. 예, 이런 there is, there are의 부정문과 의문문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의 기본적 형태와 똑같은 형태를 취합니다. 비동사의 의문문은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쓰면 부정문이 되죠. 그러면은 there is, there are 무슨 뜻이었어? 뭐뭇이 있다. not 들어갔네? 그럼 어떻게 해석할래? 뭐뭇이 없다가 되겠죠. 그렇죠. 뭐뭇이 없다. 그리고 의문문은 어떻게 됩니까? 비동사가 어디로? 비동사가 there 앞으로, 사실은 주어 앞으로 나가는 거지만 주어 자리에 얘가 있으니까 그냥 앞으로 나간다고 이해하면 되겠죠. 비동사가 앞으로 이렇게 나갔어요. 그럼 뭐가 되느냐? 이렇게 앞으로 나간 거죠. 그럼 뒤에 there 나오고 그럼 뭐뭇이 있습니까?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뭐뭇이 없다 내지는 뭐뭇이 있습니까? 라는 부정문과 의문문이었습니다. 대답은 당연히 뭐뭇이 있습니까? 있다. Yes. 없으면 no 이렇게 되겠죠. Yes, there is 혹은 there are. 없으면 no, there isn't 아니면 no, there aren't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네요. 밑에 문장 볼까요? There's not a desk. 책상이 없다. In the room. 방에는. 이렇게 부사구니까. 부사구가 뭔지 모를 수 있어요. 보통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되어 있고 때, 장소, 이유, 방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어, 책상이 없다 방에는. 그 다음에 there aren't flowers. 꽃들이 없다 in the vase. 꽃병에는. Is there a park? 공원이 있습니까? In the city. 이렇게 부사구 계속 다 이렇게 나오네. 예. 안 쓸게요, 그냥. 펜이 좀 굵어갖고 이거 영 점 오 밀리미터 안 되나? 될 텐데. 아, 오늘 안 되네요. 일단 세팅은 나중에 바꾸겠습니다. 오늘은 좀 굵은, 굵은 펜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yes there is, no there isn't 됐네요. 뭐 있어 없어 그랬지 뭐. Are there any eggs? 달걀들이에요. 복수니까 are 썼죠. 이것만 신경 쓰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단순지 복수인지를 죽어라고 보세요. 의, 부정문 의문 만드는 건 쉽잖아. 그러니까 이건 신경 쓰 크게 신경 쓸 게 없어. 주어가 단순지 복수지만 집요하게 보세요. There is, there are 문장은 거의 그렇게 문제, 문제가 풀립니다.
음, in the fridge, 냉장고죠. 냉장고에는 달걀들이 있습니까? Yes, there are. 복수를 물어봤으니까 복수를 are로 대답했죠? No, there aren't. 이렇게 됐습니다. 과거 있었다라는 과거를 나타낼 때는 there was나 were를 쓰겠죠. 그렇죠. There was a tree in front of my in front of my house. 우리 집 앞에는 in front of my house가 전체가 부사구죠. 그리고 in front of는 뭐뭐 앞에라는 뜻이었습니다. 모르는 친구들은 적어두시고요. 우리 집 앞에는 나무가 있었답니다. 그렇죠. 과거네요. There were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여기 a tree가 단수니까 was 됐고 복수니까 were 된 거예요. 그죠? At the party. 파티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답니다. Any, some, a lot of 등이 명사와 함께 쓰일 때는 명사의 수에 주의하여 비동사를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any나 some과 a lot of 자체는 얘네들은 단복수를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 뒤에 반드시 단복수 형태가 완성되어 있는 단어가, 명사가 나올 거예요. 여기 보면 some이 나왔지만 some이 중요한 게 아니죠. 뒤에 water입니다. Water는 복수가 있어 없어? 없죠. 얘는 무조건 단수형이잖아. 그러니까 is가 됐어요. 그 다음에 a lot of stars. 그렇죠. 뒤에 있는 거 a lot of 뒤에 나와 있는 거 얘가 중요한 거예요. stars는 복수니까 are를 쓴 겁니다. There are some water in the glass. 유리잔에는 약간의 물이 있다. There are a lot of stars. 많은 별들이 있다. In the sky. 하늘에는. 이렇게 되는 거였네요. 오케이. Question test. Quick test 잠깐 볼까요? 내가 집요하게 뭐 보라 그랬어요? 명사 보라 그랬어요. 단수잖아. is겠죠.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A bank 보는 거예요. 얘가 앞으로 나간 것 뿐입니다. A bank 명사잖아. 그치? 하나지. Was 되겠죠. Two benches 보나마나죠. 복수니까 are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There is, there are 문장은. 그 다음이에요. 내 방에는 컴퓨터가 한 대 있다. 어떻게 할까? 내 방에는, 내 방에는 뒤에 나오죠. 그죠? 중요한 컴퓨터가 한 대 있다예요. There 일단 써주시고 컴퓨터 한 대입니다. 뭐 누구 쓸래? 단수니까 is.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리에는 많은 사람들이 많지 않았다. 많지 않았다. 일단 부정이라는 것도 염두에 두면서 시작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있지 않았다. There였고 있지 않았답니다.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입니다. 그렇죠. 과거고 부정이고 복수입니다. 그럼 뭐 될래요? Were에다가 not 붙여서 weren't가 되겠죠. 그렇죠. Weren't. 예, there weren't many people in the street. 예, 조금 좀 날렸었다고? 펜이 굵어갖고 쓰기가 좀 힘드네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There weren't many people in the stars. 이런 것도 놓치지 마세요. 요거 좀 문제 되게 좋네. 과거인 것도 놓치지 말아야 되고 부정도 놓치지 말아야 되는 데다가 복수입니다. 이런 것들. 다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생각하면 되죠. 뒤에 나와 있는 명사에 집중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영어에 뭐뭐하기 내지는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표현을 만드는 방법은 영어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배웠는지 잘 모르겠는데 문, 동사 앞에 to를 붙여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 우리는 이런 거를 to부정사라고 부르죠. to부정사 중에서 명사적 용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는데 이 경우에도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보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시킨 대로 해보자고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보는 것, to see라고 쓰면은 보는 것이 되는 거니 보는 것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먹는 건 뭐가 됩니까? 그러면 to eat 이렇게 되겠죠. 뭐 그 다음 달리는 것 to run 이렇게 될 겁니다. 뭐 등등등등이겠죠. 이런 방법이 하나 있는데 또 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동사 원형 뒤에다가 ing를, ing를 붙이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아이엔지형이라고 부르는데 아이엔지를 붙이면 됩니다. 예, 아이엔지가 붙어 있는 모든 것들이 이런 뜻은 아니지만 아이엔지가 붙어 있는 것 중에서 일부분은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말을 지금 우리가 바로 공부할 말 동명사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동명사라고 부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떠, 어떻게 되겠냐? 똑같이 되니까 보는 것 어떻게 하면 돼요? 보는 것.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Seeing 이렇게 씁니다. Seeing. 그 다음 먹는 것 eating. 달리는 것 running. 왜 n이 또 한 번 더 썼죠? 그렇죠? 아, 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기 때문에 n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ing를 쓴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오늘 지금 공부할 얘기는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복잡하니까 이런 것들은 평소에 해두시고, 예, 평소에 해두시고 일단 ing가 붙으면은 뭐가 된다? 뭐 ing가 붙으면 똑같이 뭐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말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동명사 일단 문장에서 쓰이는 거 볼까요? 동명사 일단 해석을 해, 해석을 해봅시다. We enjoy taking a walk. 옆 밑에 숙어 하나 써보자, 얘들아. 산책하다. Take a walk. 모르는 사람들은 써야 되고요. 아는 사람들은 안 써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뜻이 뭐라? 방금 뭐라 그래요? 방금 뭐라고 이거? 산책하다입니다. enjoy라는 enjoy라는 동사 뒤에서 ing를 썼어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에 해당하는 문장을 만들어낸 겁니다. 우리는 산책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Along the coast 나왔네요. Along은 뭐뭇을 따라, coast는 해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안을 따라 산책하는 것을 즐겼다. 과거네. 이렇게 됐네요. 예, 이런 식이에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문제, 표현 방법 바로 여기 나와 있는 take, taking 같은 표현들, 이런 것들을 바로 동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게 밑에 나오죠. 동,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한다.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것 해석 나오죠. 밑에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보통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데 나중에 목적어는 좀 특별합니다. 별표 하나 칠게요. 목적어 역할을 할 때는 좀, 좀 따로 공부해둬야 돼요. 밑에 나올 거예요. 봅시다. 첫 번째입니다. Reading books is fun. 책을 읽는 것은 재미있다. I enjoy playing baseball. 나는 야구하는 것을 즐긴다. 것을이죠. 그렇죠. 여기는 하는 것, 여기는 뜻 적어줄까? 하는, 왼쪽에 쓸까? 뭐뭐 하는 것은이죠. 얘는 두 번째는 뭐뭐 하는 것을이죠. 그 다음에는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입니다. Be good at이 숙어죠. Be good at 어디 어디에 능하다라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피터는 노래하는 것에 능하다. 이건 그냥 단순히 뭐뭐 하는 것까지만 하죠. 얘도 뭐뭐 하는 것입니다. 역할은 약간씩 다르지만 우리는 그렇게까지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뭐 보어 역할한다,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한다. 이거는 진짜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 이미 문장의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의 관계에 대한 개념을 확실히 잡은 친구들만 이거를 지금 이해할 수 있, 있는 부분이니까 우린 그렇게까지는 안 할게요. 일단 해석하는 방법만 볼게요. 문장 맨 앞에 있을 때는 뭐뭐 하는 것은, 동사 뒤에 나올 때는 뭐뭐 하는 것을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오케이, 이 정도까지는 얘기하죠. 첫 번째 얘는 주어 역할이고 얘는 목적어 역할, 얘는 밑에 be good at 이거 썼지, be good at. 그치? 여기다 썼으면 좀 쓸 자리가 없긴 한데 얘는 옆에다 쓸게요. 밑에다가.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 마지막 얘는 주격 보어 역할하는 겁니다. 뭐 이거 이 말 몰라도 돼요. 일단은 우린 뭐뭐 하는 것이라는 것만 해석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끝내기 전에, 아래 내려가기 전에 첫 번째 문장에 별표를 하나 할게요. 내가 왜, 왜 했을까 이거? 첫 번째 문장에 별표. 여기서 선생님들이 시험지 진짜 많이 내는, 내는 게 나옵니다. 보, 보자고요. 책들이죠. 어? 책이 여러 권이네. 근데 is네? 아니, 무슨 얘기냐.
문장에서 해석해봐요. 책들을 읽는 것은 재미있다. 책들이 주어가 아니라 읽는 것이 주어잖아. 동명사가 문장의 주어가 될 때는 누가 얘가 얘를 무슨 취급하느냐? 얘를 단수로 봅니다. 따라서 뒤따르는 동사는 누구 썼어요? Is 써놨죠. 그렇죠. 밑에 볼까요? 동명사구가 주어로 쓰일 경우에는 삼 인칭 단수 취급한다. 요거 중요한 얘기예요. 별표. 문제 낼 포인트예요. 그 다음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이걸 일단, 일단 이만큼 정리해두고 오케이, 해석할 수 있죠? 다들? 밑으로 갑니다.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아유, 취한다는 말을 요즘 애들 쓰면 좀 어렵죠. 근데 동, 동명사를 목적어로 쓰는 동사라고 되어 있는데 잠깐만 살펴볼게. 동명사를이라고 하지 않고 내가 동명사만이라고 할게요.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즐기다라는 의미의 enjoy, 끝내다 finish, 꺼리다 신경 쓰다의 의미의 mind, 연습하다 practice, 포기하다 give up, 멈추다 stop, 계속하다 keep, 피하다 avoid까지입니다. 사실 더 있지만은 여러분들 학년이 중학교 일 학년인 것을 감안하면은 지금 요 단계에서는 요, 요 정도만 외워두면 될 것 같아요. Enjoy, finish, mind, practice, give up, stop, keep, avoid. 순서 상관없고요. 길을 쓰고 어, 무슨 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외우세요. 예, 이거 뒤에는 누구 쓴다? 이거 뒤에는 동, 동명사만 쓴답니다. 동명사만. 그럼 보자고요. 얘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We finish clean. 돼요, 안 돼요? Cleaning 아니라 그냥 clean이야. 없다고 없는 거라고 얘기해요. ing 없어. 돼요, 안 돼? 안 되겠지, 당연히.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사실 많을 겁니다. to를 썼어요. 내가 맨 앞에 오히려 영어를 많이 공부하면 모르죠. to도 의미는 똑같거든요. 그러면은 I finished to clean the room. 나는 방 청소하는 것을 끝냈다. 해석은 된다는 겁니다. 해석은, 해석은 된다는 거잖아. 근데 finish 뒤에 누구만 쓴다? 동명사 ing만 쓴다. 그러니까 to는 쓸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이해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트로 묶어두는 겁니다. Finish cleaning, mind opening, practice taking. 우리는 방 청소하는 것을 끝냈다. 너는 창문 여는 것을 꺼리니? 창 내가 너는 창문 열어도 네가 창문을 열어도 돼, 여, 여는 것을 좀 꺼리냐? 싫어하냐? 그러면 좀, 좀 열어줄래? 꺼 꺼리는 거 아니면 이게 참 우리말이 좀 어려운 말이지, 그지? 너 꺼리는 게 아니면 싫 좀 열어줄래? 뭐 이런 의미로 부탁할 때 Do you mind ing라고 얘기하면 Do you mind ing 뭐뭐 해 주시겠습니까? 그 다음 미아 practice taking pictures. 미아는 take pictures 사진 찍다죠. Take a picture. 난 단수형으로 쓸게요. Take a picture 사진을 찍다.
요거는 외워, 요거는 수단과 방법을 쓰지 말고 외우라고 그랬어요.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동명사만 쓴다고 했고, 밑에 있는 거 동명사 진행형을 쓰이는 ing. 이거 이 얘기는 이 얘기하는 거죠. 요건 잠깐만 색깔 펜을 다른 걸로. 예. ing는 우리가 오늘 배운 게 뭡니까? 첫 번째, 이 동명사죠. 동명, 오늘 배운 거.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오케이, 알았어요. 그런데 사실 ing는요, 우리 진행 시제 공부 예전에 했었지. 아니, 예전에 하지 않았냐? 이런 거는 현재 분사라고 하는데 뭐뭐 하는 중인이라고 해석합니다. 어, 뭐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사실 이렇게 이렇게 이해, 이해하면 안 돼요. 보어로서 하는 것이 진행형을 하고 있다는 이거 이거는 이 책 쓴 사람이 나하고 나하고 생각이 다른 거예요. 이 사람이 틀렸다. 아, 사실 틀린 거예요. 이게 내가 맞아. 예, 동명사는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 그리고 똑같은 ing가 뭐뭐하는 중인이라고 해석하는 것을 현재 분사라고 말합니다. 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구분해요? 구분 안 되지. 나도 못합니다. 이거. 구분 못합니다. 문장 안에서 어떻게 해석할지를 고민해 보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얘는 뭐구나라고 직관적으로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언어는 원래 그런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해석을 해보고 이게 현재 분사인지 동명사인지를 판단하는 건데 어렵다고 생각하면 오늘 동명사만 기억하세요. 예, 난 머리에 여유가 좀 남았다. 현재 분사까지 기억해두면 좋겠죠. 예. 참고로 요건 참고입니다. 이제 진짜 level up이라고 되어 있죠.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는 동사입니다. 아, 우리 얘는 누구만 쓴다 그랬어? 동명사만 쓴다 그랬지. 아, 근데 똑같은 의미 지닌 거 내가 얘기했지. 누구 있다고? to부정사 의미 똑같다 그랬잖아. 얘네들은요, 뒤에 누구만 쓰느냐? to부정사만 쓰는 친구들입니다. 얘네들은. 얘네들은. Want, hope, wish, decide, plan, need, learn, expect. 개인적으로 선생님들, 얘네 선생님은 얘네들을 소망이나 계획, 명령, 충고, 기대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해서 뭐 미래의 의미, 미래지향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곤 하긴 합니다. 이런 애들은 to부정사만 쓰고 요거는 요거는 둘 다 가능한 친구들입니다. 나는 요거 동사 외울 때 소년의 사랑 얘기라고 보통 가르치죠. 한 소년이 좋아하기 시작해서 사랑이 시작됐습니다. 싫어하더라도 그 사랑은 continue, 계속되어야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외우곤 했는데 네, 소년의 사랑 얘기라고 나발이고 어찌됐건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시작하는 거, 계속하는 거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 얘네들은 둘 다 됩니다. Love, like, hate, begin, start, continue. Quick test 문제 풀어보죠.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습니다. Ride a bicycle is fun. 자전거 타다 재미있다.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얘는 안 돼요. 자전거 타는 것은 재미있다. Riding이 돼야겠죠. 그 다음에 the baby kept. 요거는 숙어로, 숙어로 기억해도 좋으니까 요거 하나 적어줄게요. Keep ing. Keep, 정확히는 keep plus ing죠.
계속 뭐뭐 하다, 뭐뭐 하기를 계속하다라는 말이죠. The baby kept crying all night. 그 아기는 밤새 계속 울었다 정도로 되겠네요. keep의 과거형이니까 울었다죠. 나는 드럼 연주하는 것을 즐긴다. I 즐긴다. Enjoy. 그 다음에 즐긴다. Enjoy 뒤에 누구 쓰라 그랬어? 드럼을 연주하다가 영어로 play the drum이잖아. Play the 악기 이름, 뭐뭇을 연주하다. 그런데 enjoy 뒤에 누구 쓰래? ing만 쓰라 그랬지. 그럼 얘가 어떤 형태로 들어가야 돼? Play? 그렇지. ing이 돼야 되죠. I enjoy playing drum, playing the drums. 미란이는 그녀의 숙제하는 것을 끝냈다. 끝냈다. 현재 과거야. 과거죠. 이런 거 놓치지 마세요. 미란 끝냈다. Finished. 그 다음에 숙제하는 거. 야, 숙제하다가 뭐야? 숙제하다. 이거 모르면 문제 못 풀지. Do 소유격 그 다음에 homework이잖아. 그러면은 do가 들어갈 건데 finish 뒤에 들어갈 때는 do 뭐가 돼요? do ing이죠. 그래서 미란 finished, finished doing her homework. 여기 마침표 빼야지. 이렇게 쓰면은 되겠네요. 여기까지가 문법 내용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면은 grammar 연습 문제 있죠. 연습 문제 푸시고 채점하고 그 다음에 연습 문제 이 번도 풀고 채점하고 틀린 거 당연히 질문해야겠죠. 연습 문제 삼 번 풀고 채점하시고. 요, 요, 요점 노트? 어, 요건 뭐냐? 음, 요점 노트. 일단 요 써, 같이 한번 써볼까? 뭐뭇에서 뭐뭇이 있다. 일단 나도, 나도 몰라, 이거. 처음 보는 거야. There is there, beyond 명사. There is 뒤에 단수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지. 그렇지. water나 뭐 air 같은 거는 그냥 단수 취급하니까. 그 다음에 there are는 복수 명사. There is, there are의 부정문은 there is, there are not. 대답은 잠깐만. 의문문과 대답. 의문문. Is나 are가 앞에 나오고 there 이렇게 나오지. Yes, there is a, no, there isn't나 aren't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동명사, 형태, 형태는 ing, 해석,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거. 야, 이거 재밌다. 주어, 동명사구 주어, 동명사 주어. 아, 단수 취급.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아, 이거 어렵다. 늘 외운 거. 뭐 있었어? Enjoy. 또 Finish. 어, 또 give up, mind, avoid, keep 뭐 등등등등. 아까 앞에 거 보고 있으면 되겠지. 그 다음에 be동사 동사원형 ing. 동명사일 때 아, be동사 뒤에 주격 보어의 쓰임. 와, 이거는 뭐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닌데 이 얘기하는 거예요. be동사가 나왔어. 뒤에 ing가 나왔어. 해석하는 방법 두 개잖아. 동명사일 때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현재 진행일 때는 ing 의미가 뭐뭐 하는 중인이라고 해석하죠. 이 합쳐서 해석을 하면요. 뭐뭐 하는 것 이다고 뭐뭐 하는 중인이다 합치면 뭐가 됩니까? 뭐뭐 하는 중이다가 되겠죠? 얘가 be동사입니다. 이런 얘기겠네. 뭐. 오케이, 마무리 짓고. 근데 다 푼 사람들 그래 뭐 실전 문제죠. 실전 문제 문제 풀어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이제 reading 이제 들어가면 되겠네요. 일단 끊겠습니다.